구독자 여러분들의 후원은 정확한 금 시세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2025년 10월 27일 오늘의 순금 살 때 14,000원 떨어진 84만 6천원, 팔 때 만원 하락한 72만원입니다. 18K 7,400원 떨어진 52만 9,200원, 14K 5,700원 하락한 41만 400원입니다. 백금은 3,000원 떨어진 31만 7,000원, 은은 150원 하락한 10,900원입니다. 달러 1433.00, 엔화 937.92, 위안 201.70, 유로 1667.44원입니다. 구독.